우리 다비다 찬양대 찬양을 우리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으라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께서 다비다 찬양단들에게 힘찬 격려의 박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성도님들 중에는 어머니 태에서부터 신앙을 물려받으신 모태 신앙도 계실 것이고, 또 주님을 모르시고 사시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을 갖게 된 분들도 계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모태 신앙이든 그렇지 않은 신앙이든 한 영혼이 예수님을 믿고 인도함을 받아 구원을 받기까지 그 한 영혼을 향하신 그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관심과 정성은 이루 말할 수 없으시다는 것을 사실 대부분 잘 아시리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혹여 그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면 그분들에게는 우리 구원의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라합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 라합을 구원하시기까지 하나님의 세심하신 그 구원의 역사는 어떻게 펼쳐나가셨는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에서 소망 없이 노예의 삶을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규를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길 작정하시며 모세라는 위대한 지도자를 세워 홍해를 가르고 광야로 인도하시며 가나안을 향해 이스라엘을 계속 인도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십삼 장에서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땅 가나안을 정복하기 전에 모세에게 가데스 바네아라는 광야에서 각 지파의 두령을 뽑아 열두 명의 정탐꾼을 세워 가나안 땅에 사십 일 동안 정탐을 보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바대로 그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흘렀던 비옥한 땅이면은 틀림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에는 아낙 자손, 즉 거인들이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땅을 정탐하고 온 열두 명의 정탐꾼들 중 열 명이 스스로 말하길 우리들이 메뚜기 같다라고 말하며 위축되어 있는 채로 하나님의 주신 그 약속의 땅에 대하여 그들의 생각대로 부정적인 보고를 하고 맙니다. 그래서 열 명의 말을 듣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마음을 내주게 되었고, 이후 온 회중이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밤새도록 통곡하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통곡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여호수아와 갈렙 그 두 사람만은 자기들의 옷을 찢으며 이렇게 말하기 시작합니다.
민수기 십사 장 칠 절, 구 절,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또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이처럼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열 명의 정탐꾼과는 다른 고백을 하며 낙심한 백성들을 설득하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온 회중들은 어떠했습니까? 그들의 말에 동의하기는커녕 오히려 그 둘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그럼 왜 열 명의 정탐꾼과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과 불평으로 일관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왜냐하면 열 명의 정탐꾼과 함께 밤새 통곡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두 가지의 공통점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공통점 첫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으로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지금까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친히 인도하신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을, 하나님이 가나안을 약속의 땅으로 주겠다고 그러셨음에도 불구하고 가나안의 강한 민족과 높은 성벽을 보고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보다 상황을 더 크게 보았고 하나님의 능력보다는 자신들의 한계에 집중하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그들의 공통점 두 번째는 부정적인 시각으로 일관하였다는 점입니다. 열 명의 정탐꾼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대한 부정적인 보고에 그 마음이 기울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가나안의 적들을 거인처럼 보고 자신들을 메뚜기에 비유하며 극단적으로 자신감을 잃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이 부정적인 시각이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염되게 되었고 이 불신과 불평은 점점 더 누룩처럼 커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열 명의 정탐꾼과 대다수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공통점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으로 인한 두려움과 부정적인 시각으로 일관된 그들의 생각에 압도되어 인간적 연약함에 빠져버렸다는 그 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마음으로 가득 찼던 그 출애굽 일 세대의 백성들을 기뻐하지 않으셨고 그들을 하나님의 역사에서 배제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나안 땅, 가나안 정탐을 한 사십 일 중 하루를 일 년으로 계산하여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그들의 생을 마치게 하셨고 이후 자녀 세대인 출애굽 이 세대를 통해 다시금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은 두려움과 부정적인 시각으로 불신에 매몰되는 사람과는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이번 구 일과 십육 일에 있을 새생명 전도 축제에도 부정적인 시각과 불신에 매몰된 그런 자들과는 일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것이든 꼭 이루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시고자 하신다라면 부정적인 시각과 불신의 그 함정에서 빠져나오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하시게 되실 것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 때 지도자였던 모세가 하나님의 부름을 받은 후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모세의 후계자로 출애굽 이 세대를 이끌어갈 이스라엘의 새로운 지도자로 임명받게 됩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정복하기 위해 싯딤이라는 곳에서 여리고라는 도시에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정탐꾼들의 주요 임무는 여리고의 방어 상태와 주민들의 반응을 파악하는 것이었으며, 난공불락이라 불리는 그 여리고성이 어디가 취약한지 조사를 하고 어떻게 그 땅을 정복할 건지 구체적인 전략과 작전은 또한 어떻게 수립할 것인지 알기 위한 그 땅의 상황 파악을 위한 것이 그들의 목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정탐을 하러 여리고로 향한 그 두 정탐꾼들은 여리고에서 정탐을 하며 오늘 말씀 일 절 말씀에 나타난 것처럼 여리고의 라합이라고 하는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을 하면서 지내게 됩니다. 그럼 이 기생 라합은 어떤 사람일까요? 성경에서는 어떤 사람이라고 자세히 설명하고 있지는 않지만 성경에 나타난 여러 정황들로 볼 때 그녀가 어떤 사람인 줄 대략적으로 짐작할 수는 있습니다. 라합의 직업은 성경에서 기생이라고 표현되었는데 히브리어 원어로 찾아보니까 그 뜻으로는 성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는, 즉 매춘을 하는 사람을 뜻하는 경우로 많이 사용되는 표현이었기는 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당시 상황을 고려해 볼 때 라합은 단순히 그 직업 이상의 것들을 행했던 것이라고 보는 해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부 학자들은 라합이 기생일 뿐만 아니라 여관 같은 숙소를 운영했던 사람일 것이다 라는 그 가능성도 제기합니다. 왜냐하면 고대 도시에는 여관과 기생이 같은 장소에서 운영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라합이 여관을 운영하면서 기생의 역할도 감당했을 거라는 점인데, 이러한 점은 여호수아서에서 나타난 라합의 모습을 보시면 다음과 같은 점들이 이것들을 뒷받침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그녀는 자신의 집을 소유했습니다. 여호수아 이 장에서 보시면 라합의 집은 여리고 성벽 위에 위치해 있었고 창문이 성벽 밖으로 나와 있는 독립된 구조를 갖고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여리고와 같은 요새화단 그런 도시에 독립된 집을 갖는다는 것은 웬만한 경제력으로는 소유할 수 없었기에 아마도 그녀는 보통의 경제력 그 이상을 넘어서는 자산을 가졌던 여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볼 때 라합은 단순히 기생일 뿐 아니라 어느 정도 재산을 모은 재력 있는, 당시에 흔히 볼 수 없었던 재력 있는 여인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녀는 가족을 책임지고 건사했던 여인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라합은 정탐꾼들을 숨겨주며 정탐꾼들에게 말하길 자신의 가족 부모와 형제, 친족들을 보호해달라고 부탁합니다. 즉 이것은 라합이 자신의 가족을 돌보고 책임지는 위치에 있었음을 보여주는데, 직업은 기생이었지만 실질적인 가장으로서 경제적 책임과 능력을 지니고 있었던 여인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라합은 기생이 맞지만 동시에 그녀는 생계를 책임지며 가족을 부양할 만큼의 경제적 능력을 가진 여성이었음을 말해줍니다. 다시 말해 라합은 단순히 의존적인 여인이 아닌 상황을 판단하고 주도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지혜로운 여인이고 담대한 여인이었으며 가족을 건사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주체적인 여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왜 라합은 이렇게 자신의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면서까지 두 명의 정탐꾼들을 구해주고 도와주었던 것일까요? 왜냐하면 라합은 하나님의 백성이면서도 하나님의, 하나님을 믿지 않았던 민수기 십삼 장의 그 열 명의 정탐꾼들과는 반대로 이방인 여성임에도 하나님에 대한 올바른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십 절 말씀에 라합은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말을 하지요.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다시 말해 라합은 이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통해 하신 위대한 일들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자신에게 믿음이 생기게 되었음을 자신이 말해줍니다. 즉 라합이 본래부터 타고난 믿음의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에 관한 소식을 들음으로써 믿음이 생기게 되었고 그 믿음에 의해 자신의 행동이 점점 믿음의 행동으로 변화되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은 그 라합의 믿음에 대하여 이렇게 평가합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하지 아니하였도다. 정리하자면 라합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생기게 되었고 하나님의 사자였던 그 두 정탐꾼들을 평안히 영접한 그녀의 그 믿음의 행동이 그녀로 하여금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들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참으로 믿음이란 들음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얼마나 자주 그리고 얼마나 진지하게 듣는가에 따라 그 믿음의 존재 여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이란 아무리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라 할지라도 만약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진지하게 듣지 않는다면 그에게는 믿음이 생길 수가 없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오늘날 아무리 모태신앙의 부모님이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이라 할지라도 만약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다라면 그에게는 믿음이 생길 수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믿음에 관하여 그 영적 아들인 디모데에게 믿음을 높이 칭찬하면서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일 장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 확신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을 얼핏 듣기만 하면 마치 타고난 혈통이 좋으면 그 후손이 자연적으로 믿음이 좋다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나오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보면 그렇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을 미루어 보아 짐작할 수 있듯이 로이스와 유니게가 지니고 있었던 그 진실한 믿음은 자동적으로 디모데에게 유전되었던 것이 아니라 어려서부터 디모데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르치는 그 과정을 통해 고스란히 디모데에게 믿음이 승계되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세도 이러한 영적 원리를 진즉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명기 육 장에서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오늘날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라고 매우 강하게 권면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 아무리 믿음 좋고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말씀을 듣지 않는다면 신앙을 잇는 것은 시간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분명히 아셔야 할 것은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이니 라고 말씀하시는 그 말씀처럼 말씀을 듣는 일을 소홀히 할 것이 아니라 매 주일 강단에서 선포되는 말씀을 사모하시고 그 말씀에 열심을 가지셔야만이 듣는 가운데 믿음이 생겨나고 믿음이 자라나게 되어 비로소 라합과 같은 위대한 믿음의 여인이 될 수 있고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 믿음의 사람인 라합을 주목해 보겠습니다.
라합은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들어 알고 있다고 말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홍해를 마른 땅과 같이 걸어서 건넌 그 사실과 아모리 사람을 싸워 이겼던 일을 자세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그녀가 한 말들을 보면 그녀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행하신 그 기적의 사건들과 광야 여정 전체를 아주 자세히 알고 있었던 걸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라합의 말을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셨다라든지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라라는 그녀의 표현들은 단순히 라합이 풍문으로 들은 수준이 아니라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의 자손들에게 가르치라고 하며 누누이 강조했던 모세의 말씀과 비슷한 수준의 그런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이것은 누구인지 알 수 없지만 분명 누군가가 라합에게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고 그들을 친히 인도하신 하나님에 관하여 자세하게 가나안에 전파했던 어느 무명의 전파자가 있었음을 우리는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무명자의 전파에 힘입어 훌륭한 열매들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즉 말씀에는 누군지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 무명자들의 입술을 통해 라합에게까지 전해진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 즉 복음 전파의 열매들이 계속 맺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그 열매들은 무엇일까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여리고성에 라합이라는 복음의 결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그 무명의 누군가의 그 복음 전파를 통해 라합은 이미 믿음의 사람으로 점점 변화되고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이루신 큰 역사로 인해 여리고를 중심으로 가나안 사람들이 오히려 이스라엘의 겁을 먹고 대적할 힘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리고를 다녀왔던 그 두 정탐꾼이 여리고의 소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을 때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이라는 큰 용기와 자신감을 얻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바로 어느 무명자들의 그 입술을 통해 전해진 하나님의 복음은 라합이 믿음을 갖게 했고 여리고를 중심으로 가나안 사람들이 대적할 힘을 잃게 했으며 동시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승리의 확신으로 큰 용기를 갖게 되는 열매를 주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훌륭한 믿음을 가진 라합은 훗날 어떠한 사람이 됩니까? 마태복음 일 장 오 절에서 육 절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아멘. 말씀하신 것처럼 라합은 다윗의 고조 할머니이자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에 오르는 위대한 이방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럼 과연 그녀가 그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 다윗의 조상이 되고 메시아의 조상이 될지 꿈에나 알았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단지 그녀는 위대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믿었고 믿음으로 그분께 자신의 인생을 맡겼던 것뿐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셨습니까? 이미 하나님은 그녀를 구원하기 전부터 그녀를 향한 위대한 계획이 있으셨고 그녀의 구원을 통해 메시아의 혈통을 완성해 나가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과 그 그림을 라합을 통해 그려나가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라합이 구원을 받기까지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 할 수 없는 하나님의 세심하신 역사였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즉 사람의 외모가 아닌 하나님의 중심, 하나님은 중심을 보신 하나님께서 이미 라합을 보고 계셨고 그 라합에게 어느 무명의 전도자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 역사, 즉 하나님의 복음을 계속 듣게 하셨으며 그녀의 마음이 믿음으로 자라나게 될 즈음 두 명의 정탐꾼을 그녀에게 보내어 라합이 구원을 받도록 세심하게 인도하셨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두 명의 정탐꾼이 라합이 준비된 사람인 줄 알고 그녀의 집에 찾아가서 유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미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셔서 그동안 어느 무명자들이 전한 복음을 통해 라합이 믿음이 자라나서 그 준비될 때쯤에 하나님께서 친히 그 두 명의 정탐꾼을 라합의 집에 보냈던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하나님에 의해 계획되고 하나님에 의해 멈추지 않고 진행되고 있으며 하나님에 의해 누군가에게는 계속적으로 일하시고 계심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지 성경의 이야기에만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아는 유명한 믿음의 위인들도 이런 무명의 전파자들에 의해 열매가 맺힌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전 미국의 주일학교 교사였던 에드워드 킴벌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렵게 한 구두 가게에서 일하는 한 소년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에게 헌신적으로 사랑해주며 기도해주며 복음으로 전도했는데 그 전도를 받았던 사람이 훗날 미국의 유명한 전도자이자 기독교 교육자였던 드와이트 무디 목사가 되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무명의 전도자이자 설교자라고 한 그 모르디카이 햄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어느 날 그분의 설교를 들은 한 청년이 회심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청년은 잘 준비되어져 훗날에 이십 세기 가장 영향력 있었던 복음 전도자이자 설교자였던 빌리 그라함이 되었습니다. 이렇듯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상상을 할 수도 없는 결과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을 전하는 것은 당시에는 소득이 없고 효과가 없어 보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이 어떻게 될 줄은 더더욱 모릅니다. 그러나 농부가 씨를 뿌리게 되면 언젠가는 반드시 열매를 맺듯 복음 전파 또한 언젠가는 분명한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말씀하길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라고 말씀하며 복음을 전하는 사람을 가리켜 아름다운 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돌아오는 다음 주일인 구일과 다음 주일인 그 다음 주일인 십육 일에 이 주간 새생명 전도 축제를 위해 기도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전도하고 애쓰며 준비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특별히 이 주간은 새생명 축제에 조청할 영혼을 작정하고 기도하며 준비하는 이번 주간을 갖습니다. 바라옵기는 조금 전 바울의 말씀처럼 우리 모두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아름다운 발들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런데 전도라는 것이 때로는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함에 사로잡힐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라합을 떠올려 보시며 하나씩 준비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는 이번 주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떠올려 주신 영혼을 작정하고 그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만나게 하실 기회를 주셨을 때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해 주신 일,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 인생에 개입해 주셨던 일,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도 나에게 역사하시며 은혜 주시는 일들을 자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기도하실 때 그 다음은 라합의 움직이, 마음을 움직이셨던 하나님이 그를 움직이게 하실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름도 빛도 없는 어느 무명의 복음 전파자일 수 있고 하나님께서 라합에게 준비하신 친히 파송하셨던 두 명의 정탐꾼의 역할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복음 전파라는 우리의 작은 순종 속에는 하나님이 친히 예비하신 라합 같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얼마든지 전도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비록 라합의 마음을 믿음으로 채우게 했던 무명의 전파자들이 그 이름이 성경에는 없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역사에 지워지지 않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분명히 기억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역사의 중심에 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의 그 계획 안에 있다면 우리는 이미 쓰임받은 사람입니다. 교회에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묵묵히 믿음으로 살아가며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 한 사람, 그가 바로 라합으로 하여금 믿음을 구원, 믿음으로 구원받게 한 무명의 전도자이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름도 없고 빛도 없는 무명의 전도자들 같지만 우리가 누군가에게는 누군가에게 전하는 그 복음 전파의 결과는 우리가 예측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있는 정도의 차원이 아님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언제 어디에서 어느 누구에게 어느 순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사람을 부르셔서 라합처럼 귀히 사용하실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섣부른 인간적 판단이나 평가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복음을 전파해야 하며 사도 바울의 권면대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 전파에 항상 힘써야 합니다. 바로 이러한 정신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있어야 됩니다. 비록 복음 때문에 상처받고 복음 때문에 고통과 손해를 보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눈물로 씨를 뿌리면 언젠가는 풍성한 추수가 있음을 기대하고 소망해야 합니다. 여러분, 라합은 정탐꾼이 올 줄도 모른 채 그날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미 그녀의 마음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날은 우연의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구원의 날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 주위에도 그런 라합이 분명히 있으리라 믿습니다. 세상 속에서 외롭고 상처받은 사람, 겉으로는 믿음과 거리가 멀어 보이지만 어딘가에는 의지하고 싶은 사람, 겉으로는 강해 보이지만 마음속으로는 불안에 떨고 도움을 청하고 있는 그 한 사람 등등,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변의 제이, 제삼의 라합들을 예비하시고 그런 그들의 마음에 이미 조용히 일하고 계십니다. 이처럼 라합의 구원은 하나님의 손길로 시작되고 사람의 순종으로 완성된 아름다운 이야기입니다. 바로 이 이야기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을 초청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이번 새생명 전도축제를 준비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비하신 라합은 누구신가를 기대하시고 기도하시고 소망하시며 영혼들을 작정하시고 전도하시는 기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이 복된 무명의 전도자들이 되시어 새생명 축제 기간 이 시대 수많은 라합들을 우리 이 예배당에 인도하시는 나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길 원하시는 하나님, 이 시간 라합을 통해 주신 말씀으로 누군가의 복음 전파가 위대한 믿음의 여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세심한 손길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이 말씀을 가슴에 품고 이번 구일 십육일에 새생명 전도 축제를 위해 기도하고 기대하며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히 여기시어 그 한 영혼을 구하시기 위해 기꺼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리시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이 큰 사랑을 작디 작은 우리가 다 깨달을 수 없지만 최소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사랑과 은혜와 감격을 우리들 삶의 자리에서 주님을 모르는 영혼들에게 그대로 전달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오며 한 영혼을 천하보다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